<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좀 특이한 카메라들이 있네요. 세로로 생긴.
카카오톡 유저들이 이효리 씨 핸드폰을 보는 거예요, 같이.
제 핸드폰을요? 온통 개 사진밖에는 없... 카카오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카카오를 쓰는 사람만? 저는 못 보겠네요. 카카오가 없는데. <laughs> 카카오가 카톡이죠? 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카카오톡이 없으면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를 못 하는 상황.
문자 있잖아요.
단톡방에 초대가 안 돼가지고.
단체로 얘기하면 많이 싸우고 안 좋던데.
그러면 환불 원정대도 단톡방이 없어요?
밴드를 최근에 만들었어요. 밴드. 거기선 여러 명이 얘기할 수 있어서 최근에 그걸 만들어서 다른 분들 초대했는데 다른 분들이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지 활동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네.
뭐가 없어요. 들어오기만 하고 끝났어요. 이거 어렵네요 빼고. <laughs> 다 핸드폰으로만 볼 수 있고 티비로는 못 보는 거예요?
티비로 보려면 미러링 아세요?
거울? 미러?
넷플릭스 어떻게 보세요?
오빠가 틀어주면 보는데. <laughs> 티비도 잘 못 켜요. 전 넷플릭스를 틀 줄을 몰라가지고 오빠 올 때까지 기다렸다 보고 없으면 못 사는 그 지금 상황. 어머니 같은 느낌?
아, 하나하나 챙겨줘야 되는.
이쪽에서는 이 핸드폰이나 뭐랄까 기계 쪽?
핸드폰에 어플이 몇 개나 있어요?
어플이 뭐예요?
아, 어플. <laughs>
<laughs> 정확히 어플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깔려있는 게 다 어플.
아, 그러면 이 네이버, 인스타그램 이런 게 어플인 거죠?
틱톡은 왜 까신 거예요?
재밌다 그래가지고 깔았는데 한 번도 안, 안 해봤어요.
아무 노래 챌린지도 틱톡에서 원래.
아, 그래요? 그 지코 것도? 그래, 아, 어쩐지 음악을 어떻게 까는지 정말 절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로, 티비로 유튜브를 틀어가지고 음악을 틀고 음, 이걸로 이렇게 녹음을, 녹음을 한 거예요.
네. 유튜브에서 티비로 틀었으면 그것도 형님이 도와주셨겠네요.
그쵸?
아, 네.
틀어 지금! 이렇게. 틀어 지금! 틀어 지금! 틀어 지금! 틀어 지금! 틀어 지금! 틀리면 다시 틀고 다시 틀고. 이, 이게 핸드폰 이상하게 오빠랑 공유가 되는 느낌. 제 전화번호가 오빠한테 다 있고 오빠 전화번호가 쟤한테 다 있고.
네.
처음에는 우리 매니저랑 공유가 돼가지고 그래서 온갖 피디, 작가 번호가 제 핸드폰에 찾아보면 있을걸요?
그럼 제 번호도 있겠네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같은 아이디를 쓰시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애플 아이디가 없으시군요.
네.
아,
있나? 근데 의외로 저처럼 이게 핸드폰 사용을 잘 못하는 분들이 꽤 마, 많을 거예요.
네. 일단 여긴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laughs> 여긴 다들 바쁘게 일하시는 분들이니까.
<laughs> 아니, 저희 프로그램 컨셉이 들으셨나요?
네. 오프 더 레코드의 핸드폰 버전?
보통 사람들은 핸드폰 안에 다 있거든요. 그런 스타의 핸드폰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그 사람의 생활이. 어.
사진 한 장 찍으면 제가 어디서 찍었는지 다 나오고, 뭐 어디서 뭘 사는지.
아, 그렇겠네요.
출연하시기로 동의하셨으니까 네, 저희 지금부터 화면 기록을 다 하시는데,
네네. 지금부터요?
네, 지금부터.